요한일서의 그 시대적 배경이라고 하는 것은 초기 유대교 영지주의자들이 말하자면 활동하고 있었던 그런 시기다라고 하는 거죠. 초기 유대교 영지주의라고 하는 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틀림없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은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돌아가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무슨 말이냐? 우리 눈에 그렇게 보였을 뿐이라는 겁니다. 눈에만 그렇게 보였을 뿐이지, 사람으로 보였을 뿐이지 그분이 정말 사람이었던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고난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신 분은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인 바로 가현적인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이야기의 또 다른 배경은 또 뭐냐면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느냐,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 방법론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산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께 드림바 되어지고 희생 제물로서 우리 죄를 속죄하셨다라고 하는 속죄적인 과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의 합일적 연합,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공로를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전통적인 신앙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리고 인간이 합의를 이룸으로써 구원에 도달할 수 있고, 또 그리고 그 합의를 이루는 참된 지식, 그거를 우리가 보통 영지라고 얘기하는데, 그노시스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그 영지 그노시스를 받은 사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냐면은 그 영지를 우리들에게 주기 위해서라는 거죠. 그런 지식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 땅에서 가현적으로 살면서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이고 그렇게 말씀한 그 모든 가르침은 결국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 되기 하시기 위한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 되면 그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죠. 구원의 지식이 우리들에게 임함으로 인해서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신일 합일을 이루고 결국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좀 서투른 것 같지만은 그 당시에는 많은 영향력을 미쳤던, 초대교회가 굉장히 힘들어했던 사상 가운데 하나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 이 초기 유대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출발하냐면, 지난 주일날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일종의 형벌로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벌. 그러니까 예수가 고난을 받는다? 하나님의 아들이 형벌을 당한다? 징벌을 당한다? 이거 아니라는 거죠. 이것은 어떤 것을 또 배경의 뿌리로 갖고 있냐면, 우리 인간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어려움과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되는 그런 경우를 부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육체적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거절하는 거예요. 썩어질 이 육신이 어떤 조건에 놓이건 상관없다는 거예요. 네. 우리는 영적인 지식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과 합일됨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에 이른다. 일종의 뭐 불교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 열반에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도 될 수 있겠죠. 명상을 통해서, 그죠? 하나님의 지식이 어느 날 갑자기 빛이신 그 하나님이 그 빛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셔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빛 가운데 하나가 되는, 오늘 요한일서 일 장에 나오는 이 본문 내용도 그들이 갖고 있었던, 아니 초기 교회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던 내용들을 다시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한일서를 읽을 때에 이런 초기 유대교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배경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그래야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알 수 있죠. 네. 우리가 오 절에 읽은 것처럼 하나님은 빛이시다 라고 얘기하죠. 사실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그런 섭리와 계획을 갖고 계셨던 하나님을 얘기하죠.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요한복음에 보면 말씀이셨고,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두운 세상은 그 빛을 거절했다라고 하는 게 요한복음의 이야기죠. 오늘 또 여기 요한일서도 그런 요한복음의 이야기를 맥락으로 삼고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생명의 빛이셨다. 하나님이 빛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과 나중에 요한일서를 읽어보면 같은 맥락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하튼 고난이라고 하는 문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왜 시험이 없고 왜 위기가 없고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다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요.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셨어요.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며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하셨던 그 모든 과정은요, 그것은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그 속에 구원사적인 의미가 있고 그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그런 고난을 당하지 않으셨다면, 이사야 오십삼 장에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여러 가지 역경을 거치지 않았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있겠어요? 그죠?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삼 절에도 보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는가? 고난 가운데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그가 하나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가 되셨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의 고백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한 일서 일 장 또는 이 장, 삼 장, 사 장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거짓 교훈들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거짓 교사들이 교회 속에 들어와서 유대 영지주의를 전파하고 그것에 휩싸여서 몇몇 사람들이, 교회의 일부 사람들이 사실은 어떻게 해요? 교회를 떠나버리고 말죠. 교회 속에 이탈되어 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런 현장이 사실은 요한 일서 교회 공동체의 어떤 모습이었다라고, 현실적인 모습이었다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과 우리의 합일, 우리가 깨끗해지고 우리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여기 우리도 잘 알듯이 기존의 전통적인 신앙 고백을 지금 요한일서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소멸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죠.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이야기의 배경은 결국 인간의 이 고통이라고 하는 것을 마귀가 갖다 주는 것이고, 고통은 인간 속에 죄악의 본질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만 생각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하고 똑같을 것 같아요. 뭐냐면 저 사람이 오늘 어느 날 갑자기 위기에 빠지게 됐어요. 어떤 질병에 걸려서 지금 죽느냐 사느냐 해요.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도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주 급박한 종말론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재림하실 것이다, 다시 나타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런데 아니 그 이전에 사람들이 자꾸 죽는단 말이에요. 교회 속에, 신앙 공동체 속에 질병으로 인해서 죽고, 그리고 또는 어떤 사고로 인해서 죽고, 이렇게 저렇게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교회 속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무 급박한 종말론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저 사람들이 뭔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를 범했기 때문에 저런 형벌을 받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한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당연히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질병에 걸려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 오늘 요한일서도 신앙 공동체 속에 그런 이단자들이 있는 거예요. 예. 어우, 고난당하고 고통당하는데 손을 내가 내밀어서 그를 붙잡아주고, 그리고 서로 사랑함으로써 교제함으로써 그것들을 더 힘있게 용기 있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런데 고난당하는 게 저렇게 질병 속에 죽느냐 사느냐 하는 게 저게 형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형벌을 줬기 때문에 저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생각해보면 칠십, 팔십 년대에 이런 생각들이 많았습니다. 예. 지금은 조금 어떤지 모르지만은 이런 저런 집회 쫓아가 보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그래서 마귀를 물리치고 그래서 물리치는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바짝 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끌어 가버리면은 그러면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요. 근데 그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그 방향성이 맞느냐 하면 그 방향성은 틀린 거예요. 예. 그런 게 아니에요. 고통에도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시는 그 고난의 그 속을 들여다보면 거기 하나님의 뜻이 있잖아요. 어떤 뜻이 있어요? 온 인류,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원하시는, 아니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다시 구원해낼 수 있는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의 저 세계로 이끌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난을 당하고 질병이 있고 뭐 이렇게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이게 무슨 뭐 어, 자신이 죄를 졌기 때문에 저런 일이 있고 뭐 마귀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만일 우리가 팔 절에 보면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거짓말하는 것이다. 예. 그죠? 저 어, 영지적인 사상을 따르고 있는 이 교회로부터 이탈해버린, 떠나버린 사람들의 그 거짓 교훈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신들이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왜? 하나님과 합일되는 그런 경험을 얻고 있거든요. 자신들에게 그런 하나님의 지식의 빛이, 구원의 빛이 우리들에게 임했다라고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예배를 드려도 정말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죠. 다 하늘을 향해서 손을 얹고, 그리고 뭔가 하나님과 내가 합일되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영혼의 합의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의식을 통해서 말하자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비로운 그런 모습이겠죠. 예. 그런데 오늘 요한일서에 보면 우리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죄 없다 말하면 스스로 거짓말하는 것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 말의 배경은 바로 상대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 교회 속에서, 요한일서의 신앙 공동체 속에서 말하자면 이단 사설을 통해서 거짓 교사들을 통해서 떨어져 나간 그런 사람들을 이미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가 없다, 내가 무슨 죄를 졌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공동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죄인의 공동체이며 동시에 죄의 용서를 받은 공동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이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누가 그렇게 우리를 만드신다는 겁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은총을 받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우리의 죄를 자백하는 거예요.
어떤 영적인 경험을 통해서 어떤 영적인 빛이 들어와서 뭐 마치 구원파들이 한번 구원받으면은 영원토록 죄와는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집단들이 아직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다 뭐냐면은 일종의 초기 유대교 영지주의와 다를 바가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니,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배척하고 그 고난을 우습게 여기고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을 찾지 않는 그런 모든 신앙인들의 신앙 행태는 사실은 영지주의적인 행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잘못된 신앙의 행태를 갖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삶을 한 번 더 깊이 심도 있게 들여다봐야 됩니다. 나는 고난을 회피하고 나는 어떤 어려움을 회피하고 그저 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행복하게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저랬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늘 기도한다면 우리는 그 영지주의적인 사람들의 신앙의 어떤 스타일과 사실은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겁니다. 어떻게 변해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제목은 주님, 제게 어려움이 오더라도 믿음으로 극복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받으셨던 것을 다시 내 마음속에 깨닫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해야지 마땅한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린 비록 죄인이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용서하심을 다시 경험하고 우리가 주님을 묵상하면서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